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집무실을 용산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히면서 해당 지역 부동산 시장 영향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윤석열 당선인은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고 청와대는 국민에게 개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변의 용산 미군기지는 생태자연공원으로 조성해서 시민들과 직접 만나고 소통을 강화한다는 구상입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본격 추진되면서 용산 지역 부동산 시장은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행정기관이 들어서면서 주택 임대 수요 등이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동시에 주변 지역 고도 제한과 규제 강화, 상시적인 교통통제 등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언론 인터뷰에서 집무실 이전으로 발생하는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새 정부에서 교통환경과 각종 지원을 통해 용산 지역 주거 인프라를 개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에 서진영 대한부동산학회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으로 고도 제한 등 규제가 강화되면 고층 아파트 건립이 어려워질 것이라며 집무실 인근 규제 완화는 사실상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대건설이 서울 용산 유엔사부지 개발 사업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현대건설이 유엔사부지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으며 큰 이변이 없는 한 수개월 내로 본계약을 할 전망입니다. 사업지는 용산구 이태원동 오만 천칠백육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최고급 아파트 사백이십 가구와 오피스텔, 그리고 육성급 호텔 등 공사 금액만 일조 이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에는 보광초등학교와 한강중학교, 용산가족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육 호선 이태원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현대건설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용산 유엔사 부지를 용산의 랜드마크 타운으로 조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